안녕하세요. 저는 SK대학생자원봉사단 SUNNY에서 내일의 온도 프로그램을 기획한 조나연 SUNNY입니다. 내일의 온도 프로그램은 노동환경의 사각지대에 놓이기 쉬운 발달장애인분들을 위해 노동인권 보호 안내서를 제작하였습니다. 최근 노동시장으로 유입되는 장애인 중 발달장애인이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업주가 발달장애인 근로자에게 임금을 제대로 주지 않거나 학대, 역리, 약취를 한다는 안타까운 뉴스를 접하곤 합니다. 저는 이러한 사회 문제를 만날 때마다 발달장애인이 근로자로서 자신을 지키기 위해 무엇이 필요할지에 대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시중에는 발달장애인 분들을 위해 다양한 직업과 근로에 대해서 소개해주는 책은 많이 나와 있지만 부당한 대우를 당했을 때 대처 매뉴얼은 나와 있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분들이 실제 근로 환경 중에서 부당한 대우를 당했을 때 대처 매뉴얼을 제작해서 책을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안내서를 제작한다고 했는데 말은 해놓고 이 안내서에 담아야 할 내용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그리고 목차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너무나도 막막해서 한 달 동안 목차만 구성했던 기억이 납니다. 발달장애인 분들에게 쉬운 정보를 제공해주고 이미 관련된 책을 펴낸 경험이 있는 소소한 소통 대표님께 메일을 한 통 보내게 되었습니다.
소소한 소통이라는 예비사회적 기업의 대표 백정현입니다. 저희는 발달장애인을 위한 쉬운 정보를 만들고 있고요. 발달장애인이 일상생활에서 알아야 될 정보를 고르고 그거를 쉬운 글과 이미지를 더해서 쉽게 알려주는 프로젝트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가 필요하다는 거에 대한 공감, 아무런 연관이 없는 대학생이 이 일을 하겠다는 그런 선한 의지, 이 두 가지 때문에 먼저 했어요. 쉬운 정보를 제작하는 데 있어서 저희가 이제 먼저 경험한 사람으로서 어떤 부분을 어, 기준을 두고 어떤 부분을 고려하여 제작해야 되는지에 대한 의견을 줬고요. 그리고 참고할 만한 자료 제공을 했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초안에 대해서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수정했으면 좋겠다, 이제 자문을 주는 정도였습니다.
그렇게 상반기 동안 열심히 만들었던 책이 이건데요. 대상자분들이 이해를 쉽게 하시기 위해서 월급을 제대로 못 받았어요 라든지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한 매뉴얼이라든지 그리고 관련 방안들을 같이 수록하였습니다. 일한 것보다 월급을 적게 받았을 경우에는 발달장애인 분들에게 근로계약서의 내용을 알려드리고 수당이라는 개념을 같이 알려드렸습니다. 수당을 받아야 하는 경우에 대해서 세분화하여 설명드려서 최저임금 등이나 그리고 동의서를 작성하면 최저임금보다 더 적게 받을 수 있다는 것도 같이 안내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아주 기본적인 내용으로 발달장애인 분들이 직장에서 차별을 당하셨을 때나 무시를 당하셨을 때 나쁜 말을 들으면 상처를 받는다고 이야기를 해야 하고 폭언에 대한 사과를 분명하게 받아야 한다는 내용을 명시해 드렸어요. 아주 당연하고 모든 사람이 누려야 될 권리이지만 느린 학습자인 발달장애인 분들은 이러한 내용을 이해하시기 어렵고 그리고 사과를 받아야 하는지도 잘 몰라서 이러한 내용을 담게 된다면 어, 이분들이 조금이라도 권리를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부록으로는 발달장애인 대상자분들이 어, 도움이 필요한 곳에 연락하기 쉽게 어, 관련된 연락처도 같이 수록하였습니다. 대상자분들이 좀 이해하는 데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관련된 삽화를 추가하였는데요. 이렇게 사례에 관한 삽화를 추가해서 이 그림만 봐도 아, 어떠한 상황이구나를 좀 알 수 있게 직관적으로 전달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저는 상반기 내일의 온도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이러한 사회 문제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되었고, 기존의 내일의 온도가 추구했던 노동인권 보호 프로젝트에서 하반기에는 지속가능한 고용 프로젝트로 확대해 보려고 합니다. 누구나 누려야 할 권리를 발달장애인분들도 당연하게 누리고 우리가 직장 내에서 쉽게 하는 고민들도 발달장애인분들이 하실 수 있는 것이야말로 저는 지속가능한 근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안내서가 널리 퍼져 발달장애인의 노동인권을 보호하고 그들과 일 사이의 온도가 따뜻해졌으면 좋겠습니다.